Hi guys, 고나고입니다. 여러분, 저한테 새로운 카메라가 생겼어요. <laughs> 소니로부터 요 카메라 새로 요번에 출시되는 소니, 많은 분들이 또 기대를 하고 있는 소니 알엑스 백 마크 식스를 제가 제공을 받게 돼서 브이로그는 물론이며 다른 영상에도 이제 이 카메라를 세컨 카메라로든 메인 카메라로든 써보면서 더 자세한 새로운 카메라에 대한 리뷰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처음 유튜브 입문을 할 때 첫 저의 첫 카메라가 소니 에이 육천오백이었는데 그 리뷰도 아주 잠깐 했었거든요, 예전에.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써보고 여러분들한테 아마 요 제품 궁금해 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우선 오늘 영상에서는 아주 간단한 박스 뜯는 것과 <laughs> 언박싱과 함께 첫 느낌 소니 알엑스 백 마크 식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스를 열면 여러분, 가장 맨 위에 있는 종이가 소니 알엑스 모먼트 인스타그램 포토 콘테스트 어, 이벤트 참여 방법에서 뭐 이런 이렇게 품질 보증서까지 들어있고, 뒤편에는 모든 제품을 사면은 그렇듯이 이런 설명서가 들어있겠죠. 소니, 소니. 이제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짠! 열어보면은 뭐야, 진짜 작아요. 뭐야, 아니 파우치에 들어가 있어요. 아직 꺼내지도 않았는데 딱 비주얼만 봐도, 파우치 비주얼만 봐도 지금 순간, 진짜 순간 일 초 동안 아니 카메라 어디 갔지? <laughs> 되게 작다. 아답터, 충전 아답터가 케이블, 아 <laughs> 오, 배터리. 이게 배터리는 무조건 두 개죠. 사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만 영상을 특히 촬영을 할 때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배터리는 기본 두 개. 다 이거다. 헐. 끝. 자, 여러분, 여러분 <laughs> 재밌겠다. <laughs> 여기에 태그로 알엑스 백 적혀있죠? 딱 요만해. 요만해요. 가려지죠? 내가 손에 뭐든지 제가 손에 뭐든지 안 보이죠? <laughs> 어, 대박! 너무 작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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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떡해. 너무 예쁘다. 그냥 깔끔한데 완전 예뻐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위치한 푸른 방패 자이츠 로고까지 심지어 예뻐 보이네요. 요렇게 제 손바닥에 들어와요. 손보다 작아요. 전체 손 크기보다 작고, 저는 손 작은, 손 작은 걸로 되게 유명한데 못생기고 작은 걸로 유명해요. <laughs> 그런데 요렇게 요만큼. 일단 제가 확인해 볼 거는 여기 안에 배터리가 당연히 없네요. 배터리를 따로 하나 더 추가 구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배터리를, 이게 충전이 돼 있으려나? 자, 여기서 온을 누르고 <gasps> 여러분 보이세요? 예쁘다. 더 이상의 어떤 새로운 어떤 업그레이드된 성능과 기능, 추가된 기능이나 뭐 이런 것들, 여기 어떤 기능이 있는지는 자세한 거는 생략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세부적인 부분은 당연히 다음 리뷰에서 제가 많이 써보고 사진도 찍어보고 영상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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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촬영을 해본 뒤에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느낌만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다가 장착.
너무 좋아. 좋은데? 요새 또 여행 시즌이잖아요. 또 여행 시즌이기도 하고 여행을 좋아하는 분들도 많을 테고, 또 요새는 사진뿐만 아니라 오히려 더 개인 소장을 할지라도 이제 유튜브용이 아니더라도 이제 주변 뭐 친구 가족들과 함께 영상을 많이 담고 이런 어떤 컴팩트한 가벼운 카메라에 관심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어 이런 거 좀 다뤄주세요. 이런 건 어때요? 이게 편한가요? 아니면 어떤 게 좀 별론가요? 이런 어떤 궁금한 개인적인 궁금한 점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제가 이제 실제로 사용을 해본, 해볼 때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다뤄보고 또 다음 리뷰 영상으로 돌아올 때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앞으로의 VLOG 영상이 너무너무 기대돼요. 이제 지금 삼각대 장착을 했고 이렇게만 들고 다니면서 많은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Bye guys! 너도 가.